자, 이번에도 사 대 사 가볼게요. 이번 판은 좀 팀플적으로 가볼게요. 어. 제가 하도 막 엽기적으로 하고 막 다른 빌드 어? 가니까 팀플적으로 안 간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실 것 같아서. 아, 근데 지금 아홉 시 난리 났고요. 아, <laughs> 일꾼러시 왔어요. 뭡니까 저건. 팀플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팀플적으로 가자. 네. 호게이트 가면서 서치는 안 가도 되겠네요. 아무래도 서치를 다 가주시기 때문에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. 뭐야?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나가. 뭐 하는 겁니까 저 사람들은? 이 사람 뭐야? 네, 참 이상하네요. 그러게요. 예. 아름답네. 아름다워 아주 그냥. 설마 팀플적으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나 공격 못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? 어? 나 상대방 종족이 근데 뭐야 지금? 저그, 저그, 여기 토스, 토스, 어 토스, 토스, 토스? 삼토스인가? 나머지 인원? 그런 것 같은데요. 이번에 팀플적으로 가길 잘했네. 상대방 종족이 워낙 좋아가지고 우리 편 종족 별로 안 좋고요. 아, 캐논 지은 거 보니까 왠지 여기 싸늘하다 느낌이. 아, 느낌이 왜 그러지? 싸늘해. 깨야돼, 깨야돼. 이거만 깨자. 그렇지. 깨, 깨. 빼, 빼. 무리할 필요 없어요. 모아서 가면 됩니다. 모아서. 자, 일곱 시 계속 신경 쓰게 만들어 주시면서 제가 열두 시 쪽을 한 번에 밀어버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캐논 하나 안전하게 지어놓고 입구 캐논도 해놓고, 자, 바로 가스 올리면서 견제 테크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내려와 빨리. 자, 이 사질럿이 추가적으로 되면은 한번 압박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하나, 둘, 셋, 넷. 짓고 pylon. 지금 캐논이 많아봤자 한 네 개 정도 될 것 같은데, 네 개 정도면은 심시티가 없는 한 이 zealot 아홉 마리로 충분히 가능합니다. 네 개 있네요. 딱 네 개. 싸워, 싸워, 싸워. 여기 제대로 싸우세요. 여기, 여기, 여기. zealot들 정신 차려. 네 개 정도 충분히 이기잖아.
못 이겼니 설마? 아, 이길 줄 알았는데 저거 내가 싸움을 잘못했나봐. 질러 왜 여길로 와? 이거 왜 여길로 와? 질러, <laughs> 질러 어디 오세요 지금? 길 잘못 들으셨어요. 어, 여섯 시 간다. help 가야 되겠다. 아, 열두 시 너무 꼬라박았네 병력을. 가스 하나 더 파고. 이 게임이 좀 이상해지고 있는데 지금? 불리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. 어, 병력 개 많네? 이거 막아야 돼. 이거 막아야 돼. 무조건 막아야 돼. Help help help. 견제로 빨리 가야 되겠다 이거. 상황이 상황인지라 지금 어 상황이 이상해졌어. 여기를 병력 갔어? 어, 좀 재밌어지고 있는데 지금 멤-, 상황이 재밌어지고 있어요. 예. 또 가네. 또 가네. 그만 가. 그만 괴롭혀 우리 팀. 이번 판은 나 팀플적으로 움직일 거란 말이야. 방금 판이랑 똑같지 않아. 빨리 완성되라. 이렇게 완성됐고 셔틀 한 마리 찍고요. 여기 넥서스 주변까지만 안다면 돼. 업그레이드 해주고 바로 셔틀 속업 눌러주고요. 질러 뽑고 가스 하나 더 추가적으로 올려야 되겠다. 가스가 많이 부족하네 확실히. 제가 해야 될 건 이제 견제예요. 견제. 견제 잘 해주면서 병력 좀 모아가지고 열두 시 밀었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. 예, 저그가 가는 곳 따라가자 그냥. 전 어차피 견제만 넣어줄 거니, 넣어줄 거라서 이제 그리고 발업도 눌러줘야죠. 공업, 발업, 사업. 사업 빨리 눌러줘야 돼. 미리미리 딱 업그레이드 다 눌러놔야 돼. 일곱 시 가자고? 자, 일단 견제부터 갈게요. 압박가면서 뒤로 빼고 바로 견제 가자. 여기 좀 마크만 좀 해놔야 되겠. 나오는 거 시간만 좀 벌어주면서 견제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견제 왔어. 이거나 드세요. 네. 다, 나중에 다시 올게요. 이십칠 킬. 일 킬이 아쉽네요. 일 킬만 더 했으면은 네, 제가 좋아하는 숫자가 나왔을 텐데. 어. 농담이고요. 좋아하는 숫자 아니에요. 자, 그 다음에 다른 인원도 가봐야죠. 한번 일곱 시로 가야죠. 저는 견제만 넣어주면 돼요. 견제만. 딴 거 필요 없이 견제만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이제부터 견제만. 여섯 시가 좀 위험한데 막을 수 있겠죠? 네. 다섯 시는 올킬을 먹었기 때문에 지금 나가버렸어요. 그냥 이제 알았나봐요, 올킬 먹은 거를. 일곱 시 견제. 안녕하세요. 저기요, 일꾼, 일꾼 좀 지지고 갈게요. 몇 킬 했나요? 또 이십칠 킬이야. 와, 신기하다 이거 진짜. 이런 거 보면 신기하지 않아요? 아니, 오른쪽에도 이십칠 킬이었고 여기도 이십칠 킬이야. 어휴, 좀 무슨, 어떻게 보면 좀 소름 돋아. 신기하기도 하고. 그쵸? 쩌는데요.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.